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오 년간 개인회생 파산만을 전문으로 취급해온 개인회생 전문 김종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변제 개시일, 변제기간, 임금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변제 개시일은 원칙적으로는 인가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개시하는 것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실무상은 신청일로부터 육십 일 이후 구십 일 이내의 어느 날을 매월 지정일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는 개시결정이 되면 그때까지 모아놓은 금액을 일시에 변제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개시결정이 늦어진 경우는 수개월분을 일시에 변제해야 되는데 변제 금액이 큰 경우에는 일시에 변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사건을 수임한 사무실에서 충분히 알려 월 변제금을 모아놓도록 해야 하는데, 어떤 사무실에서는 그 내용을 몰라 폐지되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부득이한 경우에는 법원에 변제 개시를 변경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급여가 압류된 경우는 인가 전에 변제금 임치가 곤란하므로 개시일을 인가일 후로 지정합니다. 변제 기간을 보면 최단 기간에는 제한이 없지만 최장 기간은 오 년을 넘을 수 없습니다. 삼 년 이내의 기간 동안 원리금 전부를 변제할 수 있을 때는 그때까지를 변제 기간으로 합니다. 원금 전부를 변제하더라도 청산가치가 보장되지 않는 경우는 청산가치가 보장될 때까지 이자를 계속 변제하는 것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회에서 변제 기간을 원칙적으로 삼 년으로 하되 청산가치 보장을 이유로 기간을 오 년까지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으므로 다음 기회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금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금은 배당에서 일반 채권에 우선하고 비면책 채권, 재단 채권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단 채권은 회생 절차에 의하지 않고 수시로 변제하며 개인회생 채권보다 우선하여 변제하여야 하고, 변제 계획안에는 재단 채권 전액의 변제에 관한 사항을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인가 결정을 받아도 재단 채권을 변제하지 못할 경우 채권자는 강제 집행을 할 수 있고 이로 인해 변제 계획 수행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금 등 재단 채권을 별도로 변제할 수 없거나 임금 채권자와 합의를 하지 않는 이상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될 수 있습니다. 속칭 브로커로 의심되는 사람들과 상담 절대 피하시고 반드시 직접 개인회생 파산 전문 변호사를 만나 상담해야 합니다. 그래야 후에 기각, 연락 두절 등 불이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개인회생 파산만을 전문으로 처리해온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입니다. 제가 직접 자세하고 객관적인 상담을 해드리고 제가 직접 서류 검토도 해드리니 저에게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방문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